아멘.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을 깨우는 나단입니다. 어제 새벽에는 원통함을 해결받은 한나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마음에 있는 그 원통함을 해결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사람을 깨운 나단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해 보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의미가 있는 의미가 있는 인생이라는 것, 그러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어진다라는 그 은혜가 있다라는 것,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먼저 나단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한번 우리가 볼까요? 나단이라는 이 이름의 뜻은 그가 주신 자, 그리고 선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다윗 왕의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로서 그의 인생은 그의 이름에 어울리는 인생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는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서 보내어 주신 선지자로서 다윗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 가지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언제나 나단은 그 옆에 있었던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있어서는 나단은 하나님이 보내어 주신 선물과도 같은 그런 존재다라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절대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에 언제나 양심적으로 그 말씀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다윗에게 전했죠. 그는 언제나 다윗 곁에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살았습니다. 성경에는 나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에게 전하는 대표적인 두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윗이 나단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물어보는 장면이 나오는데, 나단은 처음에는 아, 다윗의 생각이 너무 좋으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서 다윗 스스로가 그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라는 그 말씀을 하시죠. 그때 나단은 그 말씀을 가감없이 다윗에게 전하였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다윗은 주의 성전을 짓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아주 큰 기대와 열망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죠. 이러한 왕의 마음을 잘 아는 다, 나단이 왕에게 그 마음을 접으십시오. 당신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성전을 짓는 것을 준비할 수는 있지만 당신이 직접 그 일을 하지는 못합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에, 그러니까 그 시대에 왕이 간절히 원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되는 의견을 전한다? 여러분, 이거는요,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떠나지 않도록 나단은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나단이 성경에 나오는 그런 어떤 사건이 뭐냐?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소개되어지는 그 사건이 뭐냐? 바로 다윗이 심각한 죄를 범하였을 때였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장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밧세바가 임신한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몬, 어찌 보면 아니 다윗이 우리아를 죽인 그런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해당되어지는 그 사건이죠. 하나님은 이와 같은 심각한 죄를 범한 다윗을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나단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서 다윗이 이 심각한 죄를 범하였을 때에 다윗에게 전해야 되는 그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어요. 그 말씀이 여러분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그런 메시지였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렸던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는 것에 비하면 이번에 다윗에게 전해야 되는 이 말씀은 앞에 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그런 심각한 그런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나단의 목이 날아갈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나단은 왕에게 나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요. 당신은 죄인입니다. 당신의 죄로 인해서 당신이 낳게 되어지는 그 아이 죽게 되어질 겁니다. 그리고 다시, 당신이 범했던 그 여인도 처참한 지경에 이르게 되어질 겁니다. 당신의 죄 때문에. 여러분, 이 메시지를 왕에게 전해야 되는 거예요. 당시에 여러분 왕은요, 절대 권력자입니다. 아무도 범할 수 없는, 아무도 반대할 수 없는, 아무도 반대되는 의견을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절대 권력자였다라는 거예요. 당시의 시대 상황을 생각해 보면 이 일은 여러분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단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다윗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자신이 받은 그 심판의 메시지를 가감없이 그대로 전하죠. 있는 그대로 말입니다. 다윗에게 나아간 나단은 먼저 한 예를 듭니다. 어떤 예를 드느냐? 부자가 가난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전부, 그에게는 전부인 <clears throat> 작은 암양 그 한 마리를 빼앗은 그 이야기를 해줘요.
그 이야기를 들은 나, 다윗이 <clears throat> 여러분 나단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디 그리 죽일 자는 죽을 어? 죽어도 마땅한 그런 사람이 있냐고, 당장 죽여야 된다고. 여러분 다윗이요 나단에게요 노, 나, 그 노발대발합니다. 그때 나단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이 죽어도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부자가 당신입니다. 왕에게 죽여야 된다라고 이야기한 그 자가 당신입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저는 여러분 솔직히 이 말씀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다윗에게 초점을 맞추고 읽으면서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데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소름이 끼쳤어요. 어떻게 왕에게 죽어야 될 사람은 당신입니다. 그 죄인은 당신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으로 대단하다, 참으로 용기 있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인정이 되어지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묵상하다가 답은 하나였습니다. 나단이 하나님과 동행하니 하나님의 사람을 깨우기 위해서 용기를 낼 수 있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니 그가 죄악 가운데 있는 그 길, 그 모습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그대로 목숨을 내어놓고 생명을 걸고 이 메시지를 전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결국 다윗은 이 메시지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죠. 그래서 우리는 야, 다윗 참 대단하다. 자신의 지은 그 죄 왕으로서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나단을 하여금 나단으로 하여금 저 사람이 왕에게 대어든다, 나에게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느냐, 저를 죽여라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겸허히 무릎 꿇고 회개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을 보면서 야, 다윗 참 대단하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어찌 보면 오늘 본문에서 더 대단한 사람은 나단이 아닐까. 왕으로 하여금 죄로, 죄의 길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나단. 여러분, 나단의 인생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을 깨우는, 돌이키는 귀한 인생으로 쓰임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니 자신이 섬겨야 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는 귀한 인생으로 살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나단의 이러한 인생을 보면서 우리도 나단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인생인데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될 텐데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인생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입니다. 당시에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지만 지금은 우리에게는 주어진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이 성경을 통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살아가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이 말씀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도 하지만 가끔은 이 말씀을 떠나서 살아가는 형제 자매들이 있을 경우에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나누면서 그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리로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는 권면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 모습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면서 우리에게 일어난 큰 변화 중에 한 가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전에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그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던 그때, 그때는 여러분, 우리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먹고 살 그 일을 위해서 나만을 생각하고 나만을 위해서 달려갔던 그런 모습이었죠. 남을 도와도 나를 위해서 돕고, 남을 도와도 나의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도왔던, 그들을 그렇게 섬겼던 그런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우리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서 누군가를 위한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나를 위한 인생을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누군가를 살리는 인생, 누군가를 돌이키는 인생, 누군가를 세우는 인생, 그런 의미 있는 인생으로 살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동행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게 되어졌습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형제 자매들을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기 위해서 권면하기도 하고요. 또 어떨 때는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있는 불신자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을 죄 가운데 있는 불신자들에게 전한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결코 쉽지 않죠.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전하는 그 복음의 말씀 때문에 불신자들이 우리를 싫어할 수 있으니까, 우리를 공경한 자리로 내몰 수 있으니까, 우리를 자신의 인생 가운데에서 밀어낼 수 있으니까 우리는 그것이 두려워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것을 기피할 때도 있습니다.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자들에게 전할 때에는요, 어떨 때는 정말 나단과 같은 이런 용기가 필요할 때가 있죠. 어떨 때는, 어떨 때는 정말 생명을 내어놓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선교사님들의 삶이 그렇죠. 선교사님들 중에는 정말 자신의 생명을 하루하루 그렇게 내어놓고 복음을 전하기도 합니다. 사실 여러분, 선교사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도 이런 각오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 생명을 내어놓고자 하는 그 각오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그 상황이 여러분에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결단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죄로 인해 죽어가는 영혼들이 돌아가기를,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을 맡겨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나단 선지자에게 왜 다윗에게 나아가서 그 메시지를 전하게 했습니까? 왜 생명을 걸고 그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사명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이웃, 우리의 직장 동료들, 저들은 저들의 죄에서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들에게 전해야 될 메시지, 그 생명의 메시지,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다른 이를 살리는 의미 있는 인생으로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해서 죄로 인해 죽어가는 저들을 살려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전할 때에 그것을 참 부담, 있는 부담스러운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아 정말 왜 자꾸 나에게 뭔가를 하라고 이야기하느냐, 뭔가 자꾸 나를 요구하느냐, 나에게 요구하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는데, 여러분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 전하는 것은요, 우리의 인생으로 하여금 생명을 살리는 의미 있는 인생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나만을 위한 인생이 아니라 한 영혼을 살리는 의미 있는 인생이다라는 것. 죄로 인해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그 인생을 생명의 복음으로 살리는 의미 있는 인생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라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기에 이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다라는 것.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봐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의미 있는 인생을 풍성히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